자비도량참법 제육 권. 봄, 꽃봉우리 앞서고 여러 가지 풀 싱싱하여라. 작설차 달이니 향기가 좌욱, 수정잔에는 설화가 날리네. 조주 스님의 화두 다시 새로워 졸음의 마왕 몇 번이나 퇴진하였나. 나무 보공양보살 마하살, 나무 보공양보살 마하살, 나무 보공양보살 마하살. 석가여래 육 년의 고행으로 부처님 되시고 육욕천의 천마 파하니 광명이 번쩍했네. 보살은 육바라밀 닦아 권속을 장엄하고 성문은 육신통 얻어 앞뒤를 둘러쌌네. 수기 주시니 천지가 진동하고 법문설하시니 꽃비 내리고 묘한 공덕 부사의하고 은덕의 광명 널리 덮이니 가엾이 여기는 마음으로 저희 정성 살피옵소서. 지금 참회하는 저희들 자비도량 참법을 수행하오며 이제 제육 권의 연기를 당하여 향기는 육수가사에 풍기고 등을 육욕천에 켜오니 육화가 하늘과 땅에 날리고 여섯 가지 맛으로 불보살께 공양하오며 머리 조아려 정성 들이고 은근하게 죄를 뉘우치옵니다. 참회를 구하는 저희들 전생의 인행으로부터 금생에 이르도록 육근을 따라 방일함은 육식으로 반연하는 탓이니 환술 같은 육진을 탐하여 육취의 윤회를 지었으며 육념의 바른 인행 닦지 않고 육바라밀의 범행 원만치 못하니 태어날 적마다 고통의 과보 무궁하고 세세생생의 허망한 인연 끊이지 않아 이제 허물을 뉘우치고 정성 다하여 육화합의 대중들과 함께 육바라밀 참문을 수행하며 육시의 간절한 참회로 육취의 죄업을 풀려하와 부처님 앙모하오니 가피를 드리워지이다. 대자 대비로 중생을 어여삐 여기시고 대희대사로 유정을 제도하시며 빛 밝은 상호로 장엄하였사옵기에 저희들은 지성으로 귀의합니다.